우후후, 프로듀서! 드디어 이때가 왔네요. 트위치 최고의 아이돌 쥬쥬의 호화찬란한 데뷔예요. 나를 기다리고 있는 전국의 트수들이 있으니까 그것에 대답해주는 것이 아이돌의 역할! 귀욤뽀짝세젤예트태희의 앵두가 쓴 입술이 자랑인 나의 애교를 전국의 트수 여러분들께 선물해드릴게요. 이 저의 애교를 원하나요? 좋아요! 제가 달콤한 행복을 드리는 대신 여러분의 마음을 받아가겠어요. 에잇! 달달 촉촉한 쥬쥬의 애교 받아라! 마카롱 다음에 다음에 쭈파춥스 다음에 다음에 오니짜마에게 줄 건 세상에서 제일 이쁜 쥬쥬의 입술! 다른 누구보다도 쥬쥬를 제일 사랑해줘! 해줘. 저의 애교가 어떠셨나요? 모두 저의 애교에 빠져서 평생 저의 충실한 노예가 되어 주시와요.